여기에 리버풀을 홈으로 초대하며 리그 7라운드를 앞둔 손흥민의 토트넘이 숫자 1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리버풀 팬들의 조롱 섞인 의미의 숫자 1이었습니다. 이는 2013년 이후 토트넘과 리버풀의 공식전에서 토트넘이 단 한 번 이겼기 때문입니다. 이 정도면 리버풀 공포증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는 토트넘 홋스퍼가 리버풀 공포증을 극복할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10월 1일 일요일 새벽 1시 반에 영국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리버풀과 리그 7라운드를 치르는데요. 토트넘은 개막 후 4승 2무로 승점 14를 쌓아 4위에, 리버풀은 5승 1무로 승점 16을 얻어 2위에 올라있는 상황입니다. 리버풀은 토트넘만큼이나 흐름이 좋은데요. 1라운드에서 첼시와 1대1로 비긴 이후 리버풀은 모든 경기에서 다 이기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선 5연승이며 유럽 축구연맹 유로파리그에서도 LASK 린츠를 상대로 3대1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직전 경기인 레스터시티와의 잉글랜드 풋볼리그컵에서도 마찬가지로 3대1 역전승을 하면서 16강에 올랐습니다. 리버풀은 도미니크 소보슬러이를 비롯해 새로 영입한 선수들 활약이 대단한데요. 다윈 누네스, 디오고 조타 등 공격수들 득점력도 살아나고 있고 모하메드 살라도 건재해 공격력도 걱정이 없습니다. 수비가 문제이긴 해도 winning mentality가 가득하고 지켜내는 저력이 있기에 리버풀은 시즌 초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똑같이 상승세를 달리는 토트넘, 리버풀 간 대결은 7라운드 최고 빅매치로 꼽히고 있는데요. 2013년 이후 토트넘은 리버풀과 공식전에서 23번 만났는데 1승밖에 없었습니다. 1승도 2017년 10월로 가야 합니다. 또한 UEFA 챔피언스리그 결승에서 0대2로 패한 쓰라린 기억도 있는 토트넘입니다. 지난 시즌엔 두 번 만나 모두 졌습니다. 0대3으로 지고 있다가 해리케인, 손흥민, 히샬리송 골로 3대3을 만들었는데 종료 직전 조타에게 실점해 3대4로 어이없게 패배를 했었습니다. 리버풀만 만나면 좋은 기억이 없었는데요. 토트넘은 상승세를 앞세워 이번엔 리버풀 공포증을 깨려고 합니다. 당연히 키 플레이어는 손흥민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1골 1도움을 포함해 리버풀과 공식전에서 14번 나왔고 5골 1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최전방에 출전하는 게 유력한 손흥민은 북런던 더비에서 멀티골을 넣으며 득점 감각을 끌어올린 만큼 리버풀 골문 사냥에 나설 예정입니다. 여기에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은 토트넘과 리버풀의 맞대결을 앞두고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과 살라의 올 시즌 활약을 비교해 조명했는데요. 지난 2021년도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공동 득점왕을 차지한 손흥민과 살라는 올 시즌 첫 맞대결을 앞두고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손흥민은 최근 프리미어리그 3경기에서 5골을 기록한 가운데 2골을 기록한 살라에 앞서 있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슈팅 숫자에서도 살라의 11대 10으로 앞섰고 페널티 에어리어에서의 슈팅 숫자도 살라의 9대 8로 앞섰습니다. 또한 손흥민은 최근 3경기에서 기대 득점이 1.79골이었지만 5골을 터뜨리며 뛰어난 결정력을 선보였습니다. 반면 살라는 기대 득점 2.07골에 2골을 기록해 기대 득점보다 적은 득점 숫자를 기록한 상황인데요. 프리미어리그는 최근 토트넘에서 중앙으로 이동해 최전방 공격수로 활약하고 있는 손흥민은 골문 앞에서 살라보다 위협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영국 기브미스포르트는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케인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토트넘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케인의 완벽한 대체 선수를 찾은 것 같다며 손흥민은 토트넘의 센터포워드로 최고의 선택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24일 열린 아스날과의 프리미어리그 6라운드에서 멀티골을 기록하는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2일 열린 번리와의 프리미어리그 4라운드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는 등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5골을 터트린 가운데 리그 득점 순위 2위에 올라 있습니다. 여기에 사전 기자회견에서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먼저 두 팀 모두 축구를 할 테고 이는 좋은 소식이지만 접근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새로운 소식이기도 하다라고 입을 열었습니다. 이어 토트넘은 최근 몇 년간 세계 최고의 역습팀이었다. 그들이 만들어 나가는 건 믿을 수 없는 일이었다라며 그들은 어디서든 공을 잃으면 먼저 해리 케인을 찾고 케인은 손흥민을 찾고 그들은 골키퍼와 1대1 상황을 만들어 끝내버리기에 수비를 거의 하지 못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클롭 감독은 지난 시즌에도 토트넘전을 앞두고 토트넘은 유럽에서 최고의 카운터 어택 능력을 갖춘 팀이라고 칭찬하며 볼을 한번 잃으면 해리 케인이 나타나고 다음엔 골문 앞에 손흥민이 골키퍼와 1대1로 맞서는 장면이 나타난다라며 토트넘을 막기 위해선 공을 잃어버리지 않아야 한다고 강조한 바 있는데요. 특히 손흥민에 대해선 갑자기 나타나는 선수라고 칭찬하며 손흥민 경계를 한시도 늦추지 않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토트넘은 이전보다 훨씬 공 소유에 기반이 돼 있고 훨씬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 등에 기반을 뒀다라며 분석에서 우리는 토트넘이 진정한 퀄리티를 갖고 있음을 봤지만 그들이 우리의 완벽하지 않은 곳을 발견한 것처럼 우리도 토트넘의 완벽하지 않은 곳을 발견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손흥민 선수는 개막 후 6경기에서 5골을 뽑아내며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레이스에 합류했기 때문에 이변이 없는 한 리버풀전 선발은 예고된 사항인데요. 손흥민이 리버풀전을 통해 유럽 통산 200호 골 금자탑에 오를 뿐만 아니라 토트넘의 리버풀전 무승 행진도 끊어버릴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될 전망입니다. 여기에 리버풀전을 앞두고 사전 기자회견이 열렸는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기자회견에 참석했습니다. 가장 먼저는 안타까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영국 공영방송 BBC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브레넌 존슨이 결장할 예정이다. 그리 심각한 건 아니지만 이번 주말은 적절하지 않다. 제임스 메디슨과 손흥민은 오늘 훈련을 진행했다. 어떻게 되는지 지켜봐야 할 것이다. 이것이 일주일 동안 훈련이었다라며 존슨이 결장한다고 전했습니다. 존슨은 올여름 토트넘이 노팅엄 포레스트로부터 영입한 기대주인데요. 웨일스 출신 윙어 존슨은 노팅엄 성골 유스 출신입니다. 빠른 발을 무기로 2선부터 최전방까지 측면과 중앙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멀티 능력이 특히 호평을 받았던 선수인데 지난 북런던 더비에서 부상으로 이번 경기는 결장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손흥민 관련 질문이 나왔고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또 한 번 그를 극찬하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영국 언론 풋볼 런던에 따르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안팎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는 손흥민이 자랑스럽고 클럽의 본보기냐고? 솔직히 말해 소니는 언제나 그런 사람이었다. 안팎에서 토트넘을 위해 그렇게 행동했다. 안팎에서 토트넘을 위해 그렇게 행동했다. 주장 완장 유무와는 별개였다라며 운을 뗐습니다. 이어 해리 케인이 떠나고 위고 요리스가 현재는 관여하지 않는 상황에서 소니는 진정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소니는 베테랑이자 팀에서 오래 헌신하는 선수로 자신의 올바른 행동과 경기력으로 토트넘 선수들을 돕기를 원한다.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그 역시 젊은 선수였고 B클럽으로 오게 되면 으레 필요로 하는 지도와 보호를 받은 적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소니가 지금까지 훌륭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그에게서 더 많은 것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소니는 제임스 메디슨과 함께 시즌 초반 정말 좋았고 정말 훌륭했다. 또 다른 주장단 일원인 크리스티안 로메로와 함께 매주 얻을 수 있는 수준의 성과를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라고 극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다만 소니는 메디슨과 함께 지난주 약간 아팠다. 경기를 뛰려면 소화해야 하는 오늘 훈련을 마쳤고 방금 그것을 소화했다. 나쁘지 않은 것으로 보였다. 하지만 아팠다는 것은 주중 훈련에 있어 약간의 방해를 받은 것을 의미하기에 경기 시작까지 그들이 그들 스스로의 몸 상태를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봐야 할 것 같다며 출전에 있어서는 유보적인 입장을 덧붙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